현대 ST1 전기 트럭이 출시되었습니다. 1회 충전 복합전비 317km, 이티전기밴 프로 1회 충전 복합전비 325km 보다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짧지만 스마트 권장 소비자 가격 5,980만원, 프리미엄 권장 소비자 가격 6,360만원이라는 이티전기밴 프로 2배 이상 권장 소비자 가격이 높게 책정되었습니다. 1회 충전 복합 325km 주행할 수 있는 이티전기밴 프로는 부가세 매입세액공제 환급 시 일반과세 사업자님 2천만원 중반대 구입하실 수 있는 경제적인 최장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다용도 전기밴입니다. 최근 이티전기밴 프로와 함께 이티전기밴 프로 가격 대비 900에서 1000만원 저렴한 일반과세 사업자님 부가세 매입세액공제 환급 시 1,500에서 1,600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기아 경차 모닝보다 더 저렴한 쎄아 SE-A 전기밴 또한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전기자동차의 심장은 배터리입니다. 세계 1위 안전한 CATL 전기밴 배터리, 테슬라도 탑재한 CATL 전기차 배터리가 쎄아 SE-A와 이티전기밴 프로에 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반과세 사업자님 1000만원 초반대에 구입하실 수 있는 국내 대창모터스에서 생산하고 LG에너지솔루션 배터리가 탑재된 1회 충전 복합 주행거리 214km, 800kg 적재 전기 픽업트럭 다니고c 차량입니다. 일반과세 사업자님 부가세 매입 세액공제 환급 시 1200만원에서 지자체별 1500만원, 기아 경차 모닝보다 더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전기 픽업트럭입니다. 적재 공간은 포터, 봉고, 현대기아 전기 트럭보다 전폭이 작습니다. 포터, 봉고 화물 트럭과 비슷한 적재 공간과 중량만 200kg 더 작은 800kg 적재 전기 픽업 화물 트럭 다니고c 차량이었습니다. 전장 전폭 가로 세로 주차 면적이 준중형 승용차 아반떼보다 작지만 공간 활용성이 최적화된 승용차처럼 출퇴근 업무, 배달, 화물, 캠핑카 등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23년 이티전기밴 4인승 잔여 신차를 기아 경차 모닝보다 더 저렴하게 소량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부가세 매입 세액공제 환급 시 1,500에서 1,600만원대 이티전기밴 4인승 23년 잔여 신차, 그리고 다니고C와 쎄아 SE-A 2인승 전기밴 차량은 소량 기아 경차 모닝보다 더 저렴하게 만나실 수 있는 구입 적기 차량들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소비마저 위축된 어려운 시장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시는 소상공인 자영업 대표님들을 응원합니다.
경기 침체에 따른 카드론 사용, 자동차 할부 대출 부결되신 고객님, 저신용, 신용 결격이셔도 생업에 필요한 선택하실 수 있게 다양한 자동차 금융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다양한 상품들 성심껏 안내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IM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세기 자동차 영업 IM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